네, 엑스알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정선생입니다. 예, 금일 십일월 팔일 예, 토요일 시장 같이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예, 그 전에 제가 기사를 먼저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 기사 먼저 확인해 보시면 이 엑스알피의 블록체인 플랫폼이죠. 엑스알피 레저가 이제 마스터카드와 함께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활용해서 알엘유에스디를 활용한 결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알엘유에스디가 지금 달러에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죠. 예, 스테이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얘가 이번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이번 엑스알피 레저가 엑스알피 레저가 이제 이 전체적인 생태계가 단순한 송금, 송금 코인을 넘어서 실제 결제 인프라로 쓰일 가능성을 보여주는 첫 신호탄이나 다름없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번에 리플이 결제업계의 거대 기업의 이 마스터카드하고 함께해서 마스터카드와 손을 잡고 실사용 적용 범위를 전체적으로 확대시키는 흐름이라는 점에서 향후 이제 엑스알피를 포함한 엑스알피 레저까지, 엑스알피를 포함한 이 엑스알피 레저까지 실질적인 수요 확대가 기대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 이번에 카나리 캐피탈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위해 에스이씨에다가 에스이씨에다가 에스 원 수정본을 제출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출한 서류에 그동안 계속해서 필수 항목처럼 들어갔던 이 지연 수정 조정 사항이 지연 수정 조정 사항이 삭제되면서 에스이씨가 뭐 별도 중지 명령을 내리지 않는 한 이십 일 이후에 자동적으로 효력이 발생되게끔 서류를 제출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이번에 에스이씨에서 별도 중지 명령이 내려지지 않는 한 이십 일 뒤인 십일월 십삼일 기준으로 이 나스닥 시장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최초로 상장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현재 지금 미국에서 셧다운이 진행된 지 벌써 삼십팔 일차에 들어섰죠. 역대 최장 기록이 유지되고 있는 만큼 이번 카나리 캐피탈에서 신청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사실상 십일월 십삼일에 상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티에프와 관련된 소식부터 해서 이티에프와 관련된 소식부터 해서 계속된 호재가, 예, 호재가 가득한 게 엑스알피임에도 불구하고 겨-, 지금 장기적인 하락이 계속돼, 최근 계속된 하락으로 우리 홀더님들이 다들 불안해하고 지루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애초에 이 상승 추세 자체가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등락을 반복하지 않습니까? 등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고래들은 이런 타이밍을 활용해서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팔아버리는 이런 고저를 활용한 단타 매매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개인들은 어떻게 하죠? 개인들은 이런 대, 이런 장에서 이렇게 흔들어 버린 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들고 존버해버립니다. 그냥 계속 버텨버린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개인하고 고래들의 수익률 차이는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이상까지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 퍼센트 정도 벌어갈 때 고래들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벌어간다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할 때 얘들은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고래처럼 움직여야지 시장에서 돈을 벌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 사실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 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고 기회가 있는데 그걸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되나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올라갔을 때 팔고 언제 내려갔었을 때 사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거는 제 라이브 보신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 타점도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서 계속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이건 뭐 계속 제가 수급이나 매일 뭐 수급이나 이런 뉴스 기사, 기사들 그리고 뭐 차트, 호가창까지 전부 다 분석해서 계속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제가 근데 이걸 계속 라이브 방송 통해서만 라이브 방송 통해서만 계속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방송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따라오셔서 수익 잘 챙겨가세요. 근데 이제 방송 놓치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할 때 뒤늦게 따라 타셔가지고 예, 손실 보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뭐 직장 다니시거나 집에 계시더라도 바쁘셔서 라이브를 놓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도움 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원래는 제가 이 실시간 방송 통해서만, 예, 실시간 방송 통해서만 매수 매도 이 타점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실시간 방송이 아니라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통해서 이 소통방 통해 가지고 타점 같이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방을 요 며칠 좀 공개방으로 열어두니까 좀 이상한 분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영업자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 잠시 띄워드릴 건데, 예, 현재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일팔육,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 예, 이쪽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 맞는지 같이 확인하고 빠르게 이 실시간 타점 확인하실 수 있게끔 직접 방으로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이것 가지고 돈을 받는다거나 대가성 바라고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실시간으로 이렇게 타점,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같이 소통하시면서 대응, 소통하시면서 이렇게 대응해 드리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 이쪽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종목별 이제 자, 다시 한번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 이쪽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시켜 드려가지고 종목별 매매 타점, 이 타점들 실시간으로 같이 받아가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리플 말고 좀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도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다가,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이제 상담 신청하실 수 있게끔 링크 따로 한번 남겨드렸거든요. 예, 이거 더보기 누르셔가지고 링크 누르시면 종목명 그리고 매수하신 평단가 같이 남겨주시면 이건 제가 확인하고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려가지고 진짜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지금 보신 영상 구독이랑 예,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오늘 가져온 선물은 지금 코인 시장에서 고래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종목 한 개 가지고 와봤거든요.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 누굽니까? 예, 바로 트럼프죠. 최근 이 트럼프가 미쳐있다 싶을 정도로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이유를 살펴보면 트럼프가 재임을 하고 나서 처음 통과시킨 법안이 바로 씨비디씨 발행금지였습니다. 즉 중앙은행이 아닌 이제 민간기업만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한 것이거든요. 씨비디씨를 금지한 것이 왜 중요하냐면 만약 중앙은행이 직접 디지털 달러를 찍어내게 되면 지금과 동일하게 미국채를 담보로 해서 무한히 돈을 찍어내고 풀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국가 부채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이미 미국 부채가 삼십칠조 달러, 이게 하나로 약 오경 이천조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달러 패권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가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그간 달러처럼 활용되고 있던 스테이블 코인을 정식 달러화 시켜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신 내건 조건이 바로 이 미국채와 같은 현금성 자산을 일정 비율 이상 보유하는 것이 조건이었었거든요. 그럼 이제 국가의 입장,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민간 기업에서 미국채를 사들여서 훨씬 더 좋아지는 거고, 또 기업의 입장에서는 정식 화폐로 등록이 되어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한 구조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트럼프 재단이 운영 중인 월드 리버티를 시작으로 해서 테더나 서클, 그리고 또 리플과 같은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미국채를 대량으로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를 실제로 떠받치는 게 바로 알더블유에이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단순한 미채권뿐만 아니라 뭐 부동산, 금, 은과 같은 현물은 물론 이제 가상화폐들도 똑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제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알더블유에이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인 트럼프 재단, 월드 리버티를 포함해서 테더, 서클, 리플 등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얘들이 같이 주목하고 있는 하나의 코인이 있습니다. 우선 차트를 먼저 확인해 보시면 지금 해당 코인의 경우에는 지난 삼 개월간 거래량이 지금 꾸준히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죠. 특히 이게 기관 지갑 유입량 또한 계속 세 배 이상 증가한 모습까지 볼 수 있는데, 이게 단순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 구조에서 지금 이 해당 코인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기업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알더블유에이 포트폴리오 안에 이 해당 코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거든요. 게다가 최근 월드리버티와 서클에서도 이 같은 지갑 라인을 통해서 미국채를 포함해서 이 코인을 계속해서 묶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단순히 투자 목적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달러 가치의 일부를 이 해당 코인으로 백업하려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과거 금본위제가 이제 금을 기준으로 달러를 보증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트럼프 시대의 새로운 디지털 본위제는 알더블유에이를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보증하는 이런 새로운 구조로 재편되고 있는 중이라는 거고, 이 중심에 있는 코인이 바로 조금 전에 차트 보여드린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해당 종목은 해외 주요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고 업비트에도 지금 상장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 중인 만큼 계속해서 고래들과 기업들의 매수세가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아직 개인들에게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바로 지금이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에도 제가 좀 힘겹게 찾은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해버리니까 유료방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팔아먹는 업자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로 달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와 리포트 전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예, 해당 코인으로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 기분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습니다.